십일월 삼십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의 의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의 삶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기시는가 하는 것이 바로 의의 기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셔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들이신 후에 사사들을 통해서 신정 통치를 하셨는데, 그 후에 뒤를 이어서 왕을 세우셨을 때에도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조도 결국 하나님께서 선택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 수행자들인 택함을 입은 자들, 다시 말해서 기름 부음을 입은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명령에 준행해서 행한 다윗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잘한 왕들은 다윗과 같은 길을 걸었다고 인정해서 잘했다고 하고, 반대로 여호와의 뜻에 역행한 그런 왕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고 심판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이들은 다윗과 같이 번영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던 이들은 멸망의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게 보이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겠지요. 역대하 삼 장 일 절 이 절에 요시야가 왕위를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인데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아사의 마음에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다고 말씀하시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았던 왕의 그 치세 기간에는 나라가 부강하고 번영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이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것에 기준으로 삼았던 것이죠. 인생이 잘 살았는지 잘못 살았는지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판단이 돼야 되는 겁니다. 요시야나 히스기야 왕 같은 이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했던 왕들로서 그들의 치사 기간에는 나라가 안정되고 평화를 누렸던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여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베풀어 주심으로 영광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죠.
인생의 성패는 누구를 의식하고 사느냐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그런 이들은 모두가 영광을 누리고 번영과 안정을 누릴 수 있었던 반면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던 이들은 하나같이 패망한 길을 걸어야 했던 겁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 여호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고, 열왕기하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는 여호와의 김이 그리 조상들이 행한 그 모든 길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랬더니 바벨론 제국의 침공을 당해서 나라가 망하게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육 절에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고. 아, 그랬더니 그가 등장에서 죽게 되었다가도 십오 년의 수완을 더 살고 나라가 부강해져서 번영을 누리게 됐던 것이죠. 세상적인 인정을 받기 위해서 죽을 둥살둥 살아가는 것은 그 말로가 아주 비참한 결말을 맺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꾸준히 살아가는 이들은 반드시 영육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 절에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잘 보이려고 하나님께서 멀어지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충성된 이의 칭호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잘 보이고 그리고 인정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영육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성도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